영어교육도시 안에 멀리 위치하지 않고 안전이 보장이 되는 그런 타운하우스나 단독주택 찾으시는 분들한테 딱 맞은 매물 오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. 오늘 이 매물은 매매도 가능하시고 임대차도 가능을 하시니까 샤시나 이런 것들도 전부 이건 제품을 사용을 하신 것 같아요. 거실 부분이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. 그리고 주방 공간 아까 물부엌도 보여드렸지만 메인 주방도 보여드리면 인덕션도 그렇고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돼 있고요. 앞집이라든지 옆집 전혀 방해받지 않는 그런 담 높이가 상당히 스타일러까지 다 돼 있고요. 드레스룸 완벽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완전 호텔이에요. 호텔 욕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사계절 온수 가능하시고요. 여가시설까지 다 돼 있는 그런 수영장이니까.